대동이고 모델명은 DK450 트랙터인데요. 거의 뭐 옵션은 거의 다 웬만한 거 다 들어가 있는 모델이고요. 앞에 엔진룸부터 한번 열어보겠습니다. 엔진룸은 옆에 고리 당기시면 열리고, 옆에 보면 에어클리너 쿨러 있고 라제타 있고요. 위에는 DPF네요. DPF 달렸고 ECU 여기 있고, 예, 이렇게 있고, 자, 우측에는 뭐 제네레이터랑 뭐 터보 있고 시동 모터도 있네요. 이쪽에 있습니다. 자, 반대편으로 가면 여기는 엔진 오일 필터, 엔진 오일 필터 게이지죠. 예, 엔진 오일 양 체크하는 게이지 여기 있고, 엔진 오일 필터는 여기 있습니다. 예, 굉장히 빼기가 편하게 되어 있죠. 그리고 냉각수 보조 탱크 통, 예, 여기 있고, 경유 필터 여기 있습니다. 경유 필터 밑에는 투명한데 뭐 이물질이나 수분이 있을 때는 밑에 풀어가지고 빼주시거나 아니면 필터는 교환해 주시는 게 좋겠죠. 요즘에는 이제 환경 기준 때문에 이제 DPF를 다 장착하고 그렇게 나오죠. 그래가지고 이제 옛날 브란자 타입이 아니고 전부 다 인젝터 타입이 돼가지고 경유 깨끗한 거 넣어 주셔야 돼요. 수분 있거나 이물질 많은 그런 경유는 피해 주셔야 됩니다. 그리고 엔진오일 주입구는 여기에 오일이라고 있죠. 이쪽으로 주입하시면 돼요. 이쪽에는 경유 넣으시면 되고, 요거는 수평 장치가 달려 있어 가지고 요 실린더, 오른쪽에는 실린더 장치가 하나 있고, 여기 보면 뒤에서 이제 작업기를 탈부착할 때 링크를 상승 하강시킬 수 있는 장치가 또 달려 있습니다. 그래서 작업기 달기가 좀 편리하죠. 이렇게 링크를 올렸다 내렸다 할 수도 있고, 유압 포트는 3개, 예, 이런 식으로 돼 있고, 그리고 증기 작업할 때 요게 옆에 링크 들어 올리는 거 옆에 중에 레버 있는데, 그 레버 사용하실 때 요게 고리 벗겨 주셔야 되고, 뭐 이쪽에 센서로 가는 노트도 이쪽에 달려 있고요. 그리고 뭐 이런 거는 뭐 전기장치인데 뭐 쓸 일이 별로 없겠고, 사용 설명 한번 해보겠습니다. 키는 여기 우측에 있고, 우측부터 한번 해볼게요.
우측에는 레버는 고정 RPM, 수동으로 RPM을 발로 밟는 악셀레타도 있지만은 요 손으로 당겨 놓은 악셀레타도 있습니다. 당겨 놓으시면 고정 RPM을 올릴 수 있는, 수동으로 조정할 수 있는 RPM이 있고, 바로 옆에는 레버 스위치인데 앞으로 하면 사륜 구동이고, 중간에 놓으면 빠지고, 반대편 밑으로는 화살표 방향이 있죠. 배속턴. 배속턴은 작업을 하실 때, 로타리 작업이나 뭐 이런 작업을 하실 때 배속턴에 넣어 놓고 회전을 하시면 회전 반경을 줄여주는 역할을 합니다. 비상 깜빡이가 있고요. 네. 이쪽에 또 보면 핸들 바로 밑에 오토 매뉴얼이라고 있어요. 요거는 로타리를 돌릴 때 쓰는 장치인데, 자, 오토는 말 그대로 로타리를 돌아갔을 때 작업기를 들었을 때 오토에 놓으면 멈춥니다. 또 내리면 자동으로 돌아가고, 그리고 오토에 놨을 때 클러치를 밟아버리면 작업기가 멈춥니다. 예. 그리고 놓으면 돌아가고, 요게 이제 작업기 돌릴 때 오토 기능인데, 또 밑에 매뉴얼은 작업기를 들어 올려도 돌아가고 클러치 밟아도 돌아갑니다. 계속 돕니다, 작업기는. 요거는 이제 뒤에 작업기를 어떤 거를 다느냐에 따라 이제 조절을 해 갖고 쓰시면 되는데, 보통 로타리를 치거나 할 때는 오토에 놓고 씁니다. 그리고 요거는 뭐 크루즈, 자동차로 말하면 크루즈 기능인데, 로타리를 돌렸을 때, 예, 로타리를 돌리면 RPM을 보통 2500rpm까지 올리라 그러죠. 그때 이제 RPM을 올리는 건데, 자, 시동을 걸고 로타리를 회전시켜 놓은 상태에서 이 기능을 켜고 여기서 적당한 RPM을 밟고 있을 때 밑에 세트를 눌러주시면 그 RPM이 유지가 됩니다. 그래갖고 유지가 되는데, 거기서 이제 손으로 플러스 마이너스로 해가지고 RPM을 올렸다 내렸다 할 수도 있고, 요거 있는데 굳이 쓸 필요가 있겠나 싶기도 한데, 뭐 혹시나 쓰실 분들은 그렇게 쓰시면 되고, 요거는 바로 옆에는 DPF 활성화, 비활성화, DPF 마크가 뜨면 이걸 안전한 곳으로 이동해 가지고 DPF 활성화를 켜주시면 RPM이 올라가면서 엔진에 이제 머플러의 열을 높여 가지고 이제 이물질을 태워주는 거죠. 예, 그 역할인데, 그냥 마크 뜨면 한 번씩 활성화 시켜주면 되고요. 아니면 평소에 뭐 로타리 작업도 많이 하고 고RPM도 쓰고 자주 하시는 분들은 잘 안 뜰 거예요. 요 옆에 F랑 R 있는데 프론트, 리어. 자, 전진, 중립, 후진입니다. 이건 전후진 기아인데 이거는 이제 옵션이 H 셔틀 해가지고 클러치를 안 밟아도 전후진을 할 수 있습니다. 자, 클러치를 안 밟고 전진, 후진 해도 상관이 없습니다. 물론 클러치 밟아도 상관없고요. 그리고 전후진 레버 밑에 보면 좌우측 깜빡이 있죠. 그리고 라이트, 미등 라이트. 예, 그리고 빨간색 버튼은 크락션이고요. 자, 발 밑에는 보시다시피 클러치, 브레이크, 악셀레다 있고, 여기 주황색 레버는 사이드입니다. 밟은 상태에서 위로 들어주면 사이드가 잡히고요. 자, 그리고 또 전후진 레버 밑에 보면 뭔 색깔 이렇게 해야 되나, 파란색? 예, 비슷한 게 있는데 요거는 핸들을 높낮이를 조정할 수가 있어요. 제낀 상태에서 핸들을 자기한테 맞추고 잠가 주시면 핸들을 조정할 수가 있어요. 핸들 높이를. 의자 바로 밑에 보면 여기 레버가 있는데 토끼 거북이 있어요. 토끼는 말 그대로 이게 뒤에 링크가 노타리를 들었을 때 낮출 때, 자, 토끼 쪽으로 돌려놓으면 엄청 빨리 내려가고, 거북이 쪽으로 돌리면 서서히 내려가고, 거북이 쪽으로 완전 다 잠가버리면 링크가 내려가지가 않습니다. 사용하다가 보시면 이게 가끔 가다가 저절로 잠길 때도 있더라고요. 저희도 뭐 많이 다른 기계도 그렇고 이것도 그렇고, 근데 간혹 가다 그런 경우가 있어요. 그때 작업기가 안 내려간다 그러면 반드시 의자 밑에 토끼 거북이 돌리는 걸 토끼 쪽으로 돌려주시면 작업기가 내려가요. 이게 뭐 저절로 잠기는 경우가 간혹 가다가 있더라고요. 뭐 사용 안 했는데도 난 안 만진다고 안 만졌는데도 뭐 발로 찰 수도 있고 이래가지고 그거 반드시 알고 쓰시면 돼요. 왼쪽에 보면 부변속이 있습니다. 기아인데 말 그대로 뭐 초저속, 저속, 중속, 고속 4단 있다고 보면 돼요. 4단이라고 생각하시면 돼요. 고속은 4단이고 중속은 3단, 저속은 2단, 초저속은 1단이라고 사용하시면 되고, 초저속은 엄청나게 막 천천히 가고 트랙터가 주행을 합니다. 요런 거는 이제 작업기에 따라서 혹시나 심경 노타리 같은 거 작업하실 때는 초저속으로 작업해야 되니까 그렇게 놓으시면 되고, 도로 주행하실 때는 뭐 고속, 뭐 노타리 치실 때는 뭐 중속이나 저속, 이제 주변속 오른쪽에 보면 1, 2, 3, 4 있습니다. 예, 요거는 자동차 기아처럼 달리다가 1단, 2단, 3단, 4단 변속하셔도 상관없어요. 부변속은 반드시 제자리에 서서 변속하셔야 돼요. 절대 달리면서 변속 안 돼요. 자, 주변속은 달리면서 변속이 가능합니다. 그러니까 출발하기 전에 반드시 부변속을 움직이고 다음에 주변속으로 변속하시면서 움직이면 돼요. 그러고 요 옆에 보면 PTO라고 있는데 540, 750, 뭐 1000이 있는 것도 있어요. 자, 숫자가 높을수록 쉽게 말해서 노타리 회전 속도가 빠르다고 생각하시면 돼요.
자, 오른쪽에는 하강 상승 있습니다. 요 레버는 원터치인데 그냥 상승해버리면 작업기가 그냥 끝까지 올라와요. 하강하면 로타리가 작업기가 끝까지 내려갑니다. 여기서 제일 끝에, 오른쪽 제일 끝에는 이제 작업기를 뭐 자기 마음대로 상승하는 높이까지 조정할 수 있습니다. 뭐 조금 올리고 싶으시면 조금만 들으면 되고, 끝까지 다 올리고 끝까지 당기면 되고, 이렇게 작업기를 높낮이를 조정하는 레버고요. 옆에 레버가 한 개 똑같은 레버 한 개 더 있어요. 요거는 뭔가 하면 처음에 제가 뒤에 고리가 뒤에 상부링크에 고리가 걸리는 게 있어요. 상부링크는 요 제일 위에 요 상부링크입니다. 그게 이제 쟁기 작업을 할 때 뭐 돌이나 큰 게 이렇게 걸렸을 때 상부링크에 충격이 갑니다. 충격으로 가면 그 옆에 로터리에 센서가 돼 있는데 그 센서의 감도를 조절하는 거예요. 자, 밑으로 낮출수록 센서가 둔해집니다. 그래서 힘을 많이 받아야지 작동을 하고, 위로 가면 갈수록 예민해서 조금만 건드려도 자동으로 뒤에 상부링크를 건드리면 작업기가 들리게 되는 거죠. 말 그대로 뭐 안전장치인데 요거의 감도 조절을 하는 거고, 쪽에 보시면 노란 거는 PTO, 맞지? 로타리 이제 작업기를 돌리는 장치인데 요거는 요즘 다 이렇게 나오더라고요. 눌러서 시계 방향으로 돌려서 떼버리면 작업기가 회전을 합니다. 그리고 스톱 할 때는 그냥 누르시면 스톱. 자, 돌리고 스톱. 그렇게 돼 있고, 뒤에 이제 레버는 두 개 레버랑 스위치가 있습니다. 이거는 뭔가 하면 뒤에 유압 포트 두 개가 한 조인데 6개가 달렸죠. 자, 두 개, 두 개, 두 개입니다. 요거는 요렇게 해도 중간으로 안 오죠. 요거는 고정 유압이에요. 바로 옆에 거는 자동으로 지가 중간에 옵니다. 네, 중간에 오죠. 자, 그리고 요거는 또 유압 포트인데 요거는 뭐 전자식으로 스위치로 되어 있네요. 네, 기타 간단하게. 그리고 요 보면 카바가 덮이고 하나가 열려 있습니다. 로타리를 칠 때 이제 수평을 지가 자동으로 맞춰주는 장치인데요. 모드 선택 보면 수동, 수평, 자동. 수평 자동에 놓으면 로타리 기울기에 따라서 지가 트랙터의 기울기에 따라서 로타리가 수평으로 잡아서 로타리를 일정하게 쳐줍니다. 자, 수동으로 놓으면 요 반대편에 링크가 하나 있는데 실린더가 달렸죠. 이제 봤어요. 바로 정면으로 봤을 때 모든 데도 웬만하면 다 우측에 달리죠. 네, 우측에 달리는 건데 요 링크를, 실린더를 상승 하강으로 해서 이 링크 하나만 들었다 놨다 해줄 수 있는 장치인데, 요거는 이제 작업기를 장착할 때 한쪽 링크 먼저 맞추고 한쪽 링크가 안 맞으니까 이거는 밑으로 내려 버려 가지고 한쪽 링크 맞추고 다시 한쪽 링크를 맞춰서 다시 조립할 수 있게 그렇게 하면 좀 편리하겠죠. 모드 선택을 수동으로 놓고 상승 하강 하시면 뒤에 링크가 움직입니다. 그리고 요거는 이제 감도 선택은 말 그대로 이제 수평 조절하는데 이제 감 조금만 이제 뭐 민감하고 표준, 둔함 이렇게 있는데, 수평 조정을 할 때 그 감도예요. 뭐 조금이라도 막 나는 막 조금이라도 뭐 조금 이상하면 막 바로바로 움직여줬다 그러면 민감하게 놓으시면 되고, 뭐 조금 이제 나는 뭐 둔하게, 예, 조금 막 기울어져도 그래도 뭐 조금 있다가 뭐 좀 뭐 그렇게 예민하게 안 해도 된다 그러면 둔함, 요건 본인이 조절해서 쓰시면 되고, 수평 조절은 중간에 놓으면 수평인데 혹시라도 뭐 한쪽 기울기를 조정하고 싶다 하면 뭐 좌우로 돌려갖고 본인들이 맞추시면 돼요. 그렇게 하시면 되고, 설명은 제가 다 끝났는 것 같아요. 이렇게 돼 있고, 시동을 한번 걸어 볼까요? 그렇지, 밟을 때는 시동 걸고, 사이드도 한번 밟으면 자동으로 풀리고, 예. 자, 아까 H 자동 셔틀이라고 했죠? 그냥 클러치 안 밟고 넣어 보겠습니다. 후진, 스톱, 전진. 자, 요건 H 셔틀이라 그래서, 예, 자동으로 되죠. 트랙터도 회사마다 뭐 레버 위치가 조금 틀릴 수도 있고, 옵션 이렇게 들어가 있는 이런 거 자동 셔틀이라든지 뭐 수평 제어 뭐 달리는 것도 있고 안 달리는 것도 있어요. 그거는 이제 본인들한테 맞게 옵션을 장착하시면 되고요. 그리고 마지막으로 한 가지, 앞에 엔진룸에 배터리가 아까 안 보이더라고요. 보니까 여기 있는 것 같아요. 옆쪽에. 예. 요즘에는 이제 DPF가 달리고 뭐 매연 저감 장치가 달리다 보니까 엔진룸에 공간이 부족하니까 배터리를 발판 밑으로 옮겨놨네요. 이상 대동 트랙터 DK450 모델 제가 한번 소개 한번 해봤어요.